네. 아하, 아, 엑톤. 음. 네. 어, <laughs> 네. 거두, 거두 정상 네. <laughs> 네. 네, 오늘 드디어 아, 저희들 어, 만두 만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고기 만두 아니고요, 김치 만두 아니고요. 네, 라자냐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자, 만두 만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내가 최근에 여태 원래 이런 말이야? <laughs> 여러 기억나시죠? 자, 어, 한쪽 손 앞으로 내미시고 만두, 네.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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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어, 기왕이면 어, 카메라에 들고 계시니까 네, 카메라 앞쪽에 살짝 손가 끝에만 살수 있게 구도를 쫙 해서 오늘 아주 역사적인 오늘은 어, 5월 29일 선데이, 내일은 먼데이 먼데이가 먼데이 그러니까 나 센터 안한다그랬잖아 <laughs> 아, 네, 아무튼, 자, 만두 만두 같이 따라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바짝, 바짝, 머리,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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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아, 너무 아름다습니다이 네, 공격을 여러분들 같이 보셔야 돼 자, 이 정도, 이 정도 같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갈까요? 손가락 때문에 살짝 걸란게자 준비 됐시죠 不要停！掌声！啊 아쉬우니까 만두 개씩 할까요? 만 만만하죠? 두 둘이 다던데요. <laughs> 어. 만아 저걸 있었는데 그거 법칙이 이게 법칙이 있어요. 무슨 법칙? 무슨 법칙? 담이 형이면 엄청 잘하는 녀석이면 시간 걸지 마. <laughs> 오케이. 담이 형은 이다음에 얘기하면 되니까 <laughs> 만 만. 만. 만두를 먹는 <laughs> 소리. 소리. 아니야 아니. 어, 오케이. 만두를 먹는 소니. 소리. 소리? 만두를 먹는 소리. 아, 어. 아 만두를 먹는 사운드. 자, 아, 네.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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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어떡할 건데, 이분은 <laughs> 빨리 가. 그러니까, 두 만. 두. 두 만. 두. 두물 머리에서. 오. 만두 먹었다고? <laughs> 아. 앞에서 아, 만. 만두를 먹었다. ダメだよ。<laughs> <laughs>